서울고등법원 형사 2부 김용빈 부장판사는 올해 3건의 과거사 사건에 대해 판결을 내렸습니다. 결과는 모두 무죄였습니다. 먼저 올해 4월 37년 전인 1977년 긴급조치 9호를 위반한 혐의로 옥살이를 했던 박모 씨에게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당시 평범한 가정주부였던 박 씨는 박정희 전 대통령이 유명 여자 탤런트 집을 드나들었다는 말을 지인에게 했다는 혐의로 6개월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5월에는 1986년 민청련 사건으로 징역 5년을 선고받았던 김근태 전 의원의 재심 공판에서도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6월에는 1978년 대학 내 집회에 참가해 긴급조치 9호 위반 혐의로 징역 1년을 선고받았던 영화감독 여균동 씨의 재심에서도 무죄라고 판결했습니다. 김용빈 판사는 과거 부산 고등법원에서도 여러 재심 사건에 무죄를 선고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재심 판결만 보면 김 판사는 공안 사건에 진보 성향을 보인다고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 판사는 지난 6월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 축소 은폐 혐의를 받고 있는 김용판 전 서울지방경찰청장의 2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판결이 나오자 김 판사는 관심도가 떨어지는 수십 년 전 과거 사건과 현재의 민감한 사건에서 상반된 성향을 보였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랬던 김용빈 판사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 판사는 어제 헤어진 여자친구 집에 찾아가 여자친구의 오빠에게 수차례 손도끼를 휘둘러 중상을 입힌 사건 2심에서 살인미수 피고인 한모 씨를 집행유예로 석방했습니다. 최근에도 김 판사는 친구 살해 혐의로 징역 15년을 선고받은 김모 씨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4년 전인 2010년에는 중학교 입학을 앞둔 여학생을 납치해 성폭행하고 숨지게 한 살인범 김길태에게 사형을 무기징역으로 감형해줬습니다. 지난 6월 여대생 공기총 살해사건 주범의 남편인 영남제분 회장을 보석으로 풀어준 판사도 김용빈 판사입니다. 앞서 본 대로 형을 낮추거나 무죄를 선고한 김용빈 판사의 판결은 모두 형사사건들입니다. 민사소송에서도 김용빈 판사는 일정한 경향성을 보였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주요 판결들을 살펴보면 김 판사는 병원을 상대로 한 의료피해 소송에서는 대부분 피해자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반면 이른바 백수보험 소송 등 기업을 상대로 한 소송에서는 대체로 기업 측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